눈 아래 불룩한 것은 눈꺼풀 아래쪽의 염증 때문이다. 그 결과 체액과 독소가 이 부위에 쌓이는 것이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거나 너무 피곤할 때 아니면 불균형일 때 이렇게 된다. 눈 아래 불룩한 것 없애는 데 도움되는 방법. 겉으로 보이느니 부위가 부으면 괜히 의기소침해지고 주눅 든다. 못생긴 것만 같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보면 어떡하나 걱정하고 신경 쓰게 된다. 이렇게 되면 애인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말자. 이 글에서 소개하는 내용을 참고해서 노력해보자. 눈 아래 불룩한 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저녁은 저염식의 채소가 많은 식단으로 한다. 대부분 채소는 이뇨 효과가 있어 체액 저류를 예방하는 데 좋다. 체액 저류는 눈 아래 불룩한 게 생기는 것의 주요 원인이다. 또한 소금 섭취를 줄여야 효과를 볼 수 있다. 밤에는 몸의 기능이 떨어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꼭 저염 식사를 해야 한다. 저녁을 조금 가볍게 먹으면 몸에 불필요한 것들을 배출시킬 수 있다. 머리를 몸보다 더 높게 하고 올바른 자세로 잔다. 혈액 순환이 잘 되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 머리를 몸보다 더 높게 하는 자세는 신체가 자연스럽게 순환되도록 돕는다. 또 이 순환을 간단하게 하도록 중력의 장점을 이용할 수도 있다. 아침에는 차가운 물로 세수한다. 잘 자지 못하고 일어난 아침은 피곤하다. 눈을 뜨자마자 차가운 물을 눈에 끼얹으면 이런 증상이 싹 가실 것이다. 낮은 온도에는 소염 효과가 있다. 또 소화 효과도 있다. 몸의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정말 필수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자. 온종일 물을 챙겨 마시자. 체액이 쌓여서 눈 아래 불룩한 것이 생긴 거라고 생각되면 그 원인을 제거해야 한다. 온종일 물을 챙겨 마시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물을 마시는 것은 완벽한 처방이다. 하루에 2리터의 물을 마셔야 만성 피로나 다른 증상이 사라질 것이다. 카모마일을 눈에 올려두자. 카모마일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다. 2000년 성분은 정화제와 항생제 역할을 하고 소염 효과도 좋다. 눈 아래 불룩한 것을 없애는데 정말 좋은 재료이다. 카모마일 활용 방법은 카모마일 차를 만들어 탈지면을 적시자. 이것을 눈에 올려둔다. 5일 0분간 그대로 있어라. 티백 재활용하기. 차의 효능은 놀랍다. 이번에는 티백으로 차도 마시고 눈 아래 불룩한 것을 없애는 두 가지 효과를 누려보자. 차를 마신 후 티백을 냉장고에 넣어둔다. 충분히 차가워졌다 싶으면 눈 위에 올려두고 몇 분 동안 있어라. 눈을 떠보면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오이를 활용하자. 이때에도 중요한 것은 낮은 온도 유지하는 것이다. 눈 아래 불룩한 것을 없애기 위해서 조금 두껍게 자른 오이 몇 조각과 10분만 있으면 된다. 냉장고에 넣어 차갑게 해놓은 것을 사용해야 한다. 냉장고에서 꺼낸 다음에는 눈 위에 올려두고 50분 정도 기다린다.
얼굴이 훨씬 더 건강하고 탄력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 글에서 설명한 방법은 눈 아래 다크서클을 없애는 데도 도움이 되는 방법이다. 이 방법을 시도해보면 분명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크림이나 다른 화학 성분이 함유된 것이 없어도 눈 아래 불룩한 것을 없앨 수 있다.